1, 2, 3. 자, 이거 내가 지난번에 연습하던 건데 이제 멀쩡하게 잘하죠? 1, 2, 1, 2. <laughs> 아, 나는 이 턴이 스핀인 줄 알았어요. 그러니까 한쪽 발에서 축이 안 바뀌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détourné인 거야. 그러니까 pivot을 내가 이쪽 발로 이렇게 돌았잖아. 그러면 pivot을 이쪽 중심에서 돌면서 이쪽 중심으로 바꾸는 게 그게 détourné거든. 그래서 내가 2주 전인가? 영상 올렸을 때 막 엉망진창으로 했잖아. 잘 안 됐잖아. 턴도 무서워서 막 못하고 막 이러고 있었잖아. 우리 스파키가 또 참견을 해야지. 근데 그 다음날 수업을 갔는데 선생님이 이게 스핀이 아니고 détourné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. 말씀하시는 거야. 그래서 축이 바뀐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러면 진짜로 겁이 날 게 없거든. 1, 2, 1, 2, 1 이거야. 1, 2, 1, 2, 1. <laughs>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이 문제는 해결이 됐고, 요즘에 연습하는 것 중에서 내가 너무 안 되는 게 이 폰듀인데, 그 폰듀가 왜 이렇게 치즈가 늘어나는 것처럼 그 왜 치즈 폰듀 있잖아. 그 와인 넣고 치즈 넣고 녹여서 거기에 그 찍찍 늘어나는 거기에 이렇게 빵 찍어 먹는 거, 그것도 폰듀라고 하잖아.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고 있어요. 손은 그냥 이렇게 하겠어. 1, 2, 1, 2, 1, 2. 그러니까 이것도 양쪽 발이 동시에 올라와야 되는데 이 동작을 하는 발은 아무래도 다리가 움직여야 될 때가 많고 서 있는 발은 이게 짧잖아. 그러니까 얘를 좀 천천히 올려주고 움직여주고 동작을 하는 다리를 빨리빨리 움직여줘야 이게 동시에 이게 일어나는 것 같은 시각적인 효과를 준다고 하는데, 이걸 하려면 진짜 이 코어 힘이 되게 좋아야 돼. 1, 2, 1, 2. 나는 아직도 지탱하는 다리가 훨씬 빨리 올라오잖아. 2, 1, 2, 1.
다시 one, two, one, two, two.